안녕하세요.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. 금일은 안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어, 우선 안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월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. 어, 그래서 안랩은 육만 원대 매수하시면 뭐 무조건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어, 이제 안랩의 본격적인 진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금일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만 원대에 마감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안랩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하면, 일단 팔만 원, 구만 원대는 전 고점에 가장 많이 매수한 집중 매수 구간이거든요. 금일 같은 이 탄핵 이슈에는 사실상 상한가를 가야 맞는 것인데, 집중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영역 자체는 천천히 넘어갈 수밖에 없고요. 일단 안랩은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안랩 이십만 원 넘는다라고 해서 예상 적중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십만 원대 구간에서 머무르게 될 겁니다. 안랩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기술적 분석이라기보다는 그 인물에 대해서 이슈가 어떻게 뜨냐에 따라서 움직일 건데, 만약에 긍정적으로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 다음 주부터 이제 십만 원에서 한 십이만 원 구간을 넘기 위해서 돌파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일 차 고비 구간이 일단 여기고요. 그 다음 영역이 이 구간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십오만 원대를 넘는 구간이 온다라고 했을 때는, 이슈가 아주 긍정적으로 흘러갔을 때는 십오만 원은 넘을 수밖에 없죠. 이미 정해진 자리고요. 다만 이 내용은 뉴스의 내용이 매우 긍정으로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을 때는 이 전 고점을 넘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. 이 탄핵은 각본대로 간다라고 해서 어 예상 적중을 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정해진 각본대로 지금까지 흘러왔고요. 일단 대결 구도는 이미 정해 있는 거예요. 강자를 상대해야 될 인물은 명확하게 정해 있는 내용이죠. 제 방송을 보시고 안랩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안랩 같은 경우는 뭐 항상 정해 있죠. 육만 원대 매수하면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. 이 장기적인 그림을 보더라도 항상 반복하는, 예, 항상 반복합니다. 무제한이죠. 그래서 이제 몇 년에 한 번씩 이 큰 폭발이 나오고요. 이천십이 년도에도 큰 폭발, 이천십칠 년도에도 큰 폭발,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큰 폭발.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뉴스 내용이 긍정적으로 나온다면 이 전 고점을 뚫고 넘어가기 위해서 움직임을 볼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달 이내에 강력한 이슈가 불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어떠한 이슈보다 강하게 작용할 겁니다. 전 국민이 집중해서 보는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고 바라보는 종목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는 일 대일 구도가 만약에 된다 그러면 전 고점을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